저 사람이다, 사람. Hi. Hello.
Where? Where are you?
Korea.
Hi.
Hello.
Hi.
Where are you from?
Korea.
<laughs> 누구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총소리 나죠?
예?
총소리 나지 않아요, 지금?
예, 총소리 나는데.
무서워.
어, 들어가요, 들어가요. 서로 죽이는 건 줄 알았. 뭐야, 이거.
아, battle royale이요? Battle royale 그거는 다른 서버 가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Battle royale이라고 서버 따로 있어요.
네.
근데 나는 <laughs> 무서워. 저분 누구야?
처음이라서.
<laughs> 나는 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 <laughs> 모르는 분. 아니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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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Don't kill me. 아니, 날 때리고 있었어요? Don't kill me.
아, 예.
You're friendly, friendly.
저 사람, 저 뭐야?
도망칩시다. 네?
도망칩시다. 도망쳐요, 도망쳐요.
도망칩시다. 갑시다. 혹시 길 아세요? 길?
아니요, 모르는데.
<laughs> 도망칩시다.
도망쳐. 아, 계속 따라오는데?
빠르게 달리세요.
아, 저 체력 35%인데?
<gasps> 달리세요, 달리세요.
다굴, 다굴, 다굴 할 거예요, 다굴?
그럴까요? 저 맨손인데? 저 맨손인데요? 그럽시다.
아, 그래요?
죽입시다.
아, 저 체력이 20%인데, 지금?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한번. <laughs>
아, 체력 10%.
아니, 근데 왜 저분은 님만 쫓아다녀요?
아, 뭐, 인기가 많네.
<laughs>
아, 예, 체력 3% 남았는데?
안 돼!
죽었네.
안 돼!
죽겠다. 어떡해.
안 돼! 안 돼!
죽어.
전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도망쳐. 밥이 없어가지고 밥 먹어야 되는데 나 쫓아오냐? 아, 왜 쫓아? 아, 왜 쫓아와? 아, 미쳤나봐. 나 왜 쫓아와? 아, 여러분 저런 사람이 되지 맙시다. 나를 막 쫓아와. 아, 쫓아오네. Why are you following me? Why are you following me?
I've got nothing. I've got nothing. 총 쏠라고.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, 지그, 제그. 너무하네. 좀비야, 좀비야, 저 아저씨 죽여버려. 지그재그, 지그재그 가면서 <laughs> 배를 따주는 센스, 센스. <laughs> 아니, 너무해. 아니, 너무하잖아. 어디까지 쫓아오려고? 쫓아오고 있어. 아, 진짜. There's airdrop, airdrop. Do you interest airdrop? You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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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Airdrop, airdrop. <laughs> Airdrop 있잖아. Help, help. Somebody help me. 싸울까? <laughs> 방금 잘한 듯. 아, 그쵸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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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무슨 상황이야, 이거? <laughs> 무슨 상황이야? 이 상황은 뭐야? <laughs> 어, 숨어 뭐 먹을 거 있나? 아, berry, berry, berry. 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앞에 있어. <gasps> 어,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어? 내가 졌음. 내가 졌음. 내가 졌음. 아, 다시 가서 말해봐요. 너무 치근덕대는 것 같잖아. 다시 가서 말하기에는 너무 치근덕거리는 거 아니에요? 나도, 자존심 없습니다. 가봅시다. <laughs> Hello.
Hello.
I wanna be friend.
I'm always friendly.
I want to team up.
Yeah, let's go.
Oh, good. Nice. <laughs> 깜짝이야.
Nice shot.
Thanks.
아, 몸이 건조하네, 이 양반. 몸이 건조해. 프렌 어딨지? Where are you?
Over here.
Here이 어딘데? I got present for you.
You have?
Here.
Ah,
Here. 예. 예.
nice, thanks.
<laughs> 이거 완벽한 팀입니다, 이거. 우린 완벽한 팀이야. 나도 총 있어. 4번인가? 총알은 한 발밖에 없지만. <laughs> 근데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아, 나 기다려줬. <laughs> 왔죠? 나 기다려줬지. 아, 귀여워. 아, 이 남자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구만. 어? 이 시크한 이 남자.
Take the first aid kit at the wall, man.
Thank you. First kit 나한테 양보했음. 쩔어. 멋있는 친구일세. 아, 멋있는 친구일세. 오늘 너무 간 거 아니에요? <gasps> 무슨 일이야. <gasps> 백팩맥네. 여보세요. <gasps> 할솜씨, 할솜씨 봐. 할솜씨 봐요. 쩌네, 이분. 이름이 뭐라고? 토, 토바, 토, 토비아스 더 스웨드? 스웨덴 사람인가? 켠김에 결혼까지? <laughs> 스웨덴 사람? I love you. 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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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 <gasps> God, my God. No! My friend!
아, 내 랜 전 남친이 네, 총 쏠라고 했는데 총 몇 번인지 보다가.